반갑습니다. 작은다육사랑입니다. 자, 오늘은 아침에 일찍 아, 물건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새벽에 나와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낮에는 손님들도 많고 어, 주말 되면 항상 좀 손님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아, 영상을 촬영하기가 좀 그래서 지금 새벽에 나와서 영상을 찍습니다. 자, 오늘은 앞번에 흙 배합해서 어, 그날 바로 커팅해서 식재한 거 어, 물 주려고 합니다. 이제 한 삼 일 되었기 때문에 어, 물을 주는데, 아, 첫 번째, 아, 요 실험을 하면서 아, 문의를 하시는 분들 중에 주로 많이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보통 커팅을 하면 이, 삼 일 정도는 아, 건조를 시킨 다음에 아, 식재를 하는 게 원칙으로 알고 있는데, 아, 왜 사장님은 식재를 했을 때 바로 그냥 커팅 해갖고 약 바르자 말자 물기도 마르기 전에 아, 바로 식재를 하느냐라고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주로 이제 유튜브에서 실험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하는데, 어, 실험이라는 게 그래요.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는 걸 실험을 하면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들이 다 하는 방식대로 그대로 똑같이 따라 한다면, 어, 큰 의미가 없고요. 아, 아무래도, 어, 실패를 확률이 높더라도 이렇게 남들이 하지 않는 방법으로 시도를 해야 새로운 걸 또 찾을 수도 있고 방법을 알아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어, 보통 이렇게 일반적으로 다 알고 있는 방법보다는 조금 다르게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어, 대부분 커팅을 하면 일단 뭐 유톤이나 이런 마데카솔 같은 걸로 살균을 하고 보통 이, 삼 일 정도 말린 다음에 아, 커팅 부위가 어느 정도 건조가 된 다음에 식재를 하는 게 원칙은 맞습니다. 하지만 꼭 그렇게 해야 된다는 룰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제가 바로 식재를 했고, 또 특히 요즘은 겨울이라서 어, 물러지는 경우가 조금 덜합니다. 그래서 그런 면도 있고 해서 일단 실험이기 때문에, 어, 성공 확률보다도 실패 확률이 높지만 그래도, 어, 남들이 시도하지 않는 방법으로 시도를 했을 때, 어, 발생하는 상황을 좀 더 보여드리는 게 오히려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물을 주려고 하는데 오늘 날씨가 추우니까 찬물을 그대로 주면, 어, 오히려 뿌리가 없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약간 냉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식물 자체가 커팅한 부분이. 그래서 지금 따뜻한 물을 조금 가지고 왔습니다. 김 나는 거 보이시죠?
자, 이 아이를 지금 그냥 일반 수돗물 받아 놓은데 조금 붓겠습니다. 자, 항상 실험을 하고 준비를 많이 하는데 이게 백 퍼센트 성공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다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실패를 하면서 또 새로운 걸 시도를 해봄으로 인해서 아, 또 새로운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거니까 아, 그런 거를 조금 고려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 이렇게 저렇게 한다고 해서 이게 다 백 퍼센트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실패를 하면서도 어, 원인을 찾고 또 해결 방법을 찾다가 보면 또 새로운 방법을 얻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지금 어, 커팅하고 뭐 꽤 뭐 십 분도 아니고 한 일 분 정도 있다가 바로 식재를 했는데요. 아, 보통 이런 경우에 물을 줄 때는 아, 주로 보시면 이렇게 흙에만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물을 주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차피 이게 실험용이기 때문에 어, 저는 그냥 위에서 이렇게 물을 주겠습니다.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흙에만 주는 것이 아니라 아, 위에서 식물에 직접 물을 주는 방법으로 한번 시도를 해서 어, 뭐 이런 아이들이 물러지는지 아니면 큰 무리 없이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같이 이렇게 실험을 해 나가면 조금 더 어, 요 구독자님들께서 앞으로 키워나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백 퍼센트 성공보다는 어, 그 일 퍼센트의 성공 확률을 가지고 있다면 그걸 시도를 해보는 게 어, 실험하는 거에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삼 일째 되니까 보통 겨울에는 아, 여름보다는 이 뿌리 내리는 속도가 상당히 늦습니다. 날씨가 춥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어, 여기가 지금 한 두 평, 세 평 정도 되는데 지금 히터를 저녁에 항상 틀어놓고 갑니다. 물론 아, 하우스 자체에 히터도 있고 어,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 안에는 또 따로 작은 요는 히터를 어, 틀어놓고 가기 때문에 요 안에 기온은 어, 그렇게 추운 날씨는 아닙니다. 한 십 도 전후로 이렇게 유지를 시킬 수 있도록 항상 난방을 해놓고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추운 날씨는 아닌데, 아, 그래도 겨울이다 보면, 아, 이는 특히 커팅이나, 어, 잎꽂이하는 아이들이 뿌리 내림이 따뜻한 날에 비해서 한 배 이상 시간이 소요가 되더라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을 했을 때, 어, 보통 한 이 주 이상 시간이 지나야 뿌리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날씨가 되게 추우면 어, 지금 한 달 이상 된 애들도 뿌리를 못 내리고 있는 아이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아이들이 지금 언제 뿌리가 나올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보통 한 이 주에서 한 달 정도는 시간이 지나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보통 물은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실험이기 때문에 저는 삼 일에 한 번씩 계속적으로 물을 줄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촬영을 해서 아, 앞번에 그 촬영했을 때처럼 어, 이 회분을 찍어서 한 번에 올릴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편집을 할 겁니다. 자, 오늘은 첫날이기 때문에 아, 이 영상을 어, 촬영을 해서 오늘은 그대로 이제 어, 올릴 거고요. 다음부터는 삼 일에 한 번씩 물을 주면서 어, 이 회분을 어, 동시에 이렇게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직 어, 날이 밝지 않았습니다. 보시면 뭐 밖에 환한 부분이 없어요. 그냥 하우스 안에 지금 어, 등을 지금 켜놓고 있는데 조금 아직도 날씨가 많이 어둡습니다. 지금 요 영상을 찍고 나면 바로 집으로 가서 어, 준비를 해서 바로 지금 어, 다육이 구매를 하기 위해서 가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영상도 간단하게 어, 마무리를 하고 어, 지금 들어갈 예정입니다. 저 남아있는 물 한 번씩 더 주고 영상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듬뿍 줬습니다. 어, 산야초하고 마사 커팅한 아이들 바로 식재를 해서 어, 뿌리 내리는 정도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지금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이 영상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간 관계상 조금 빨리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